나오신 분들에게 박수 한번 크게 보내주시고요. 자, 가야 숨은 고수 열전에 앞서서 가야 숨은 댄스킹을 지금부터 뽑겠습니다. 출발. 하! 와! 예! 하! 차! 박수! 헤이! 아싸!
달린다 달려간다 가야 숨차고 힘차게 달려가야 한다.
하!
주의 이름으로 이지영 고백하게
우리 구경하시는 분들 박수 크게 주세요.
아무리 커다란 두려운 시련도 있다 해도 우리는 할 수 있어.
자, 마무리 10초, 10초.
이룰 거야.
5, 4, 3, 2, 1, 스톱! 네, 마지막으로 멋진 포즈 한번 쫙 한번 쏘겠습니다. 멋진 포즈 본인의 개성대로 하나, 둘, 셋. 어머나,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 그러면 네, 여러분들께서 이제 심사를 다 같이 보셨으니까 생방송으로 하겠습니다. 자, 근데 위치가 바뀐 거 아닌가요? 본인 자리 가세요. 네. <laughs> 침범을 해가지고. 자, 우리 1번 어머니가 제일 내가 볼 때 잘 추셨다. 중복으로 하셔도 됩니다. 박수 함성 한번 보내주십시오. 예, 잘하셨습니다. 네, 우리 아직 들어가지 마세요, 어머니. 2번 우리 남자 선생님이 잘했다. 박수와 함성. 네. 자, 우리 3번 여성분이 잘했다. <laughs> 박수와 함성. 네, 잘 확인했고요. <laughs> 마지막 4번이 잘했다. 박수와 함성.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조금 표시가 났다, 그죠? 네, 1등은 우리 기호 4번입니다. 박수 한번 주시고. 자, 기호 4번은 제가 가방에 선물을 가지고 있으니까 요거 하고 저한테 오시면 선물 드릴게요. 안 드리는 거 아닙니다. 우리 수고하신 네 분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